30개 중에서 30개 맞힐 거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30개에서 20개 맞아서 뭐 괜찮긴 하니까. <laughs> 고진감래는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뜻이요. 타산지석은 더 다른 것에서 좋은 것을 찾는 이런 뜻으로 알고 있어요. 한문 기출문제에서 어느 순서대로 읽어야 하는가 문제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문제는 살짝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순서가 어려웠어요. 한자를 배우지 않았을 때 책을 읽다 보면 모르는 말이 나오거든요, 가끔씩. 근데 그 모르는 한자를 계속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근데 한자를 배우고 나서는 이제 별로 많이 물어보진 않은 것 같아요. 앞에 붓으로 보면 돼요. 부력은 물수변이 있어서 물 위에서 뜨는 힘이고, 양력은 물수변이 없으니까 하늘에서 뜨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몰랐을 때 한자를 알면은 부수만 보고도 알 수 있어요. 이제 학교 진도 쪽으로 나가니까 이제 5학년 거를 강의를 보는데 용해, 용액 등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녹일 용자라고 아직 안 배운 한자가 있는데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녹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용해, 용액 그 정도는 쉽게 알 수 있었어요. 지피지기 백전불태요. 나를 알고 적을 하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도원결의가 있고 수어지교가 있고, 한자를 알고 나서 글을 읽었을 때 모르는 한자의 뜻을 짐작하거나 아니면 알고 있던 것을 그대로 인용해서 그 단어를 풀이해서 글에 좀 더 많이 빠져들고 글에 살짝 심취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꾸준히 계속 지속적으로 한 만큼 점수가 확실히 실력이 이렇게 차이 나는 게 보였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공부는 꾸준함이니까 저희 아이가 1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한자 공부를 계속 하고 있고 지금 5학년이 되는데 꾸준함을 따라가는 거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좋은 교수법도 있지만 거기에 제일 필요한 거는 아이가 흥미를 잃지 않고 계속 꾸준해서 그걸 지속적으로 하는 힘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5학년, 6학년까지 해왔고요. 물론 한자 수능 문제도 잘 풀었지만 급수 문제도 이제 어렵지 않게 기본 한자의 기본이 베이스가 잘 깔려 있으니까는 신출 한자 준2급에서는 500자가 나오는데 그걸 제가 다 설명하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유추하면서 한자의 뜯음을 보면서 이제 생각을 하면서 한자를 외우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아, 한자 배운 게 참 잘했다. 아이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구나. 학습적으로 한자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에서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준 2급까지 오히려 기본이 더 어려웠었고요. 준 2급 이상 되면 스스로 이제 학습하는 습관이 잡혀서 이제 급수도 여러 차례 치니까 이제 문제 유형도 알고 어렵지 않았지만 이번에 어려웠던 거는 한시가 처음 나와가지고 한시 해석하는 능력이 조금 어려웠는데 그것도 생각보다 그러니까 한시를 따로 배우진 않았으니까요, 아이가. 배우진 않았지만 자꾸 생각을 하면서 자기가 문장을 해석하고 독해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한자 하나 아는 걸로 독해까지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아이는 준2급 준비할 때도 맹모한자 F단계, A단계, B단계 꾸준하게 차곡차곡 완벽하게 외웠던 것 같아요. 완벽하게 외웠기 때문에 3급, 준2급 이상 갔을 때는 스스로 이제 그 한자를 조합해서 생각하면서 어휘, 뜻을 유추하고 음을 찾고 하는 연습을 많이 됐던 것 같아서 급수 공부하는 데 특별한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학교 공부요? 학교 공부를 안 봐줘서 <laughs> 도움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잘 모르겠네요. 학교 공부에, 교과 공부에 관해서는 전혀 신경을 이제 한자 어휘가 되고 독해가 되고 이제 모든 걸 이제 어려움 없이 어휘에 막힘이 없으니까 그런 어려움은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교과에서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도 충분히 학습 능력은 됐던 것 같아요. 네, 저희 아이는 1학년부터 한자를 배워서 한자를 배워서 어떤 점이 좋냐고 물어보면 솔직히 답을 못하는 아이예요. 왜냐면 당연히 한자어를 먼저 배웠었고 한자어를 통해서 국어를 알았고 그걸 이제 한자어를 통해서 뜻을 유추하고 생각하는 방법, 사고를 자꾸 길렀기 때문에 아이가 스스로 이제 생각하는 힘이 많이 커졌던 것 같습니다. 네, 다른 친구들과 비해서 한자어를 사용하는, 그러니까 언어 사용하는 단어 선택이 달라요, 우선. 언어 선택이 다르고, 이제 그런 거에서 학교 선생님들이 이 아이는 책을 많이 읽고 공부를 많이 한 아이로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특별히 해준 게 없이 그냥 맹모 한자에서 나오는 한자어, 그리고 그 한자와 관련된 언어들, 이제 그렇게 계속 반복해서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학습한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한자는 한국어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거라서 기본이 한자고 깔고 가면은 우선 아이들이 책을 읽든 공부를 하든 막힘이 없어요. 우선 아이들이 막히고 답답하고 책을 읽었을 때 다섯 단어 이상 모르면은 아이들이 이게 코드 푸는 것처럼 어려워서 난해해서 책을 접는 경우가 많은데 한자어를 알고 나면은 책을 펴면 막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막혔을 경우에는 자기가 스스로 이 한자는 뭘까? 이 한자는 어떤 한자가 쓰였을까? 어떻게 해석할까? 자꾸 생각하는 능력이 키워지다 보면은 이제 거기에서 어휘력도 잘하고 공부하는 습관도 이제 다른 아이들보다 이제 막힌 게 없으니까 더 길어지겠죠? 그럼 이제 공부의 재미를 느끼고 공부에 빠지면 거기만큼 성적이 나오니까 아이들이 엄청 이제 자기가 스스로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잘하실 거예요.